RLC 직렬 병렬 시 임피던스 계산하는 방법 보겠습니다. 자, RLC 직렬 C는 어떻게 되냐면요. 임피던스 Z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더하면 되죠. R에다가 J 오메가 C가 한 덩어리고, 그다음에 J 오메가 L이죠. 보고도 이렇게 헷갈리게 읽으면 어떻게? J 오메가 L이고 요거는 J 오메가 C분의 1이죠. 제가 그냥 뭐 좀 헷갈려갖고 다르게 읽었지만 실제로 문제 풀다 보면 많이 안 풀어보면요, 막 혼돈돼 갖고 뒤죽박죽이 돼요. 그러니까 좀 꼼꼼하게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요거를 식을 다 써보면 R 플러스, 여기 아래 보면 이제 부호 문제가 헷갈리는데요. 사실은 그것 때문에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여기 왜 마이너스 붙었지? 여긴 플러스 붙었지? 이런 건데, 그게 요거를 J를 빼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예요. J를 빼는 과정에서. 그러면 여기서 J를 앞으로 빼면요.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냐면 오메가 L이 남죠. 그 다음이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1이 됩니다. 다른 데서도 설명을 했는데 원래 이게 여기가 J 오메가 C분의 1이잖아요. 플러스였잖아요. 근데 J자가 올라가서 그래요. 이 J자가 위에 분자로 올라가면 J로 올라가면 부호를 바꿔서 가죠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죠? 이해되죠? 여기서 J가 나간 거 아니에요. 밖으로 나가면 여기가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죠. 그죠? 그 과정을 이제 이해를 하시겠죠. 그거를 생각하시고 보면은 분명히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만약에 그 R하고 L의 직렬을 해보다 그러면 요 두 개만 남죠? 요 두 개가 요거죠. 그죠? 이렇게 볼 수가 있고. 그 다음에 이제 R하고 C가 남았다. 여기, 금방 한 건 R하고 L이죠. 지금 뭐라고 읽었는지 모르겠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R하고 C니까 R하고 C는 요렇게 남겠죠. 요렇게. 그죠? 요렇게 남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I R 플러스 R 플러스가 아니고 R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이 되죠. 그게 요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 된 거 좀 잘 기억을 하시고 봅니다. 여기 플러스였는데 왜 마이너스가 됐지? 이렇게 머리가 뒤집어지거든요. 저도 한두 번 그런 게 아니라서 알면서도 자꾸 막 틀려요. 저 부호를, 부호 틀리면 문제가 답이 달라지는 거예요. 헷갈리지 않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을 간단한 거 그렇지만 이게 제가 많이 헷갈렸기 때문에 공부할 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식을 기억을 하고 나머지를 유추하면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원래 식은 꼭 까먹지 말고요. 왜 여기가 마이너스 부호로 바뀌었는가, 왜 마이너스가 됐는가, 그 과정을 좀 설명해 드렸으니까 원래 거를 기억을 하고 j가 분자로 올라가면 부호가 바뀐다. 요걸 꼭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기다 설명드린 거는 저 자신조차 많이 헷갈렸던 거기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. 꼭 정리해 두세요.